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시승차를 가지고 여기 하남 스타필드에 와서 이제 쏘울 부스터 디자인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기존의 쏘울의 모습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되게 날렵하고 스포티하고 미래지향적이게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LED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로 나눠져 있고요. 여기가 turn signal, 여기가 daylight인데 디자인적으로는 이렇게 양쪽 헤드라이트가 이어져 있습니다. 오늘 조명은 요 헤드라이트 아래만 이렇게 조명이 나오고요. 안개등은 이렇게 하단에 있고, 그 안개등 옆으로 블랙 garnish가 이렇게 air intake가 뚫려 있습니다. 여기도 뚫려 있네요. 그리고 그 호랑이 코라는 기아의 아이덴티티가 있는 그릴은 기본적으로 그릴이 원래 요 상단 쪽 여기에 있었는데 요거를 하단으로 적용시켜서 기아의 아이덴티티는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측면으로 가보면 상당히 볼륨감이 느껴지죠. 이쪽에 휀다 쪽에 보면 이렇게 엣지를 줘서 휀다가 좀 더 볼륨감 있게 보이게 디자인이 됐고요. 2세대에 이렇게 사이드 garnish가 있었는데 그걸 없애하고 엣지로만 표현해서 좀 날렵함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사이드 쪽에는 요 red point 컬러가 적용되어 있네요. 그리고 rear 펜더도 이렇게 엣지가 쫙 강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드디어 아주 unique한 rear view가 나왔는데요. 정말 unique하죠? 자, rear view의 가장 특징은 이 tail lamp가 이렇게 rear 스포일러까지 연결돼서 하나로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서 보시면 스포일러처럼 이렇게 튀어나와 있진 않은데 기존의 rear 스포일러가 있던 위치에 이렇게 tail lamp가 붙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좀 얘기하고 싶은 게 센터 머플러. 고성능 차량에서 많이 볼 수 있었던 센터 머플러가 쏘울 부스터에 적용됐습니다. 그리고 디퓨저 같은 경우도 되게 공격적이고 스포티하게 디자인되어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스포티하죠. 요 등급에서 볼 수 없었던 디테일입니다.
후방 카메라는 여기에 달려 있고요. 기존 2세대 대비 요 트렁크 라인, 요 라인이 기존보다 25mm가 내려왔습니다. 그게 뭐냐면 트렁크를 열었을 때 좀 더 개방성을 더 크게 해준다는 그런 의미거든요. 그 트렁크를 열어볼까요? 자, 오, 상당히 시원합니다. 트렁크가. 요 길이가 요 25mm가 더 내려와서 물건을 이렇게 높이 안 들어도 되고 쉽게 쉽게 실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오, 스페어 타이어는 없고 거기에 되게 넓은 공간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요 위치가 조금 더 하단으로 내렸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충분히 트렁크 용량을 가지고, 넓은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곳곳에 디테일한 요소가 많이 반영되어 있고요. 쏘울 부스터의 17인치 휠입니다. 오, 17인치라는 상당히 큰 사이즈의 휠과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노블 S1 노블 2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외관 전면은 되게 카리스마 있는 그런 형태고, 측면은 되게 볼륨감 있는, 그리고 펜더 아치가, 휠 아치가 되게 살아있는 엣지가 추가되어 있고요. 뒤에는 상당히 유니크한 독특한 형태의 tail lamp가 인상적입니다. 기존 2세대 쏘울에서 있었던 요 트렁크, 요 부분이 3세대도 그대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이쁘죠? 그리고 여기가 shark fin C-pillar가 적용되어 있어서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이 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자, 실내로 들어가 봤습니다. 실내는 지금 실내 컨셉은 사운드의 시각화입니다. 좀 더 외관의 앞에 있는 카리스마 이런 느낌하고는 좀 다르게 좀 유니크한 그런 요소들이 많이 보이고요. 핸들은 지금 D컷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떤 스포티한 느낌을 살려준 D컷에 이런 동글동글한 유니크한 버튼들이 적용되어 있고요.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네요. 스포티한 모습이 좀 인상적이고, 이렇게 스피커가 이렇게 양옆에 적용된 게 좀 특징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ambient lighting은 요 도어 쪽에 패턴이 적용된 곳에서 8가지 색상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음악을 틀면 이렇게 사운드 무드 램프가 작동이 됩니다. 색상은 총 8가지고요. 사용자의 취향에 따라 바꿀 수가 있고 자동으로도 이렇게 변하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 LCD는 10.23인치 LCD가 적용되어 있고요. 되게 넓고 분할해서 정보를 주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오토 에어컨이 적용되어 있고요. 앞자리, 통풍 시트, 그 다음 열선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도 상당히 귀엽고 그립감은 상당히 좋고요. 앞자리에서 이제 뒷자리로 넘어가 볼까요? 네, 뒷자리로 넘어왔는데요. 뒷자리가 상당히 넓습니다. 앞선 프레젠테이션에서 들었듯이 쏘울 부스터의 뒷자리는 기아 스포티지만큼의 공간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지금 앉았는데 legroom도 넉넉하고 헤드룸도 상당히 넉넉합니다. 이 차가 박스카다 보니까 헤드룸이 좀 넉넉하고요. 공간감 자체가 좁은 감이 전혀 없어요. 상당히 쾌적한 뒷자리를 가지고 있어서 가족 패밀리카로도 상당히 손색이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리어 창문 뒤에 조그맣게 창이 하나 더 있어서 개방감을 좀 더 시원하게 만들어 주었네요. 자, 이제 블랙 차량을 한번 봐볼까요? 블랙 차량이 상당히 카리스마 있습니다. 블랙과 레드의 콤비네이션이 되게 미니 JCW가 떠오르죠. 테일 램프, 유니크한 테일 램프. 블랙 색상이 상당히 매력적이네요. 화이트는 깔끔하고 블랙 차량은 좀 더 카리스마 있고, 블랙 차량의 이 하단 립이 실버는 그대로 유지되어 있네요. 약간 이렇게 동물 야수의 아래 턱, 이빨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쏘울 부스터 시승이 시작됐는데요. 이 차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쏘울의 3세대 모델이고요. 이제 엔진 같은 경우는 1.6 터보 엔진이 적용돼서 마력이 상당히 높습니다. 204마력의 힘을 내고요. 미션은 7단 DCT 미션에서 듀얼 클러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DCT 같은 경우는 이제 i30 N9이랑 벨로스터 요런데 좀 스포츠 주행이 가능한 차량들한테 많이 적용되어 있는데, 쏘울 부스터 같은 경우도 이제 목적이 옛날에는 이렇게 도심용 천천히 뭔가 이렇게 편하게 가는 차가 컨셉이었다면, 스포츠 주행을 하겠다, 스포츠 주행이 가능하다라는 컨셉을 이제 차량 스펙에 담아 넣습니다. 차가 꽤 많네요.
약 4km 앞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잘 나간다.
가속이 되게 시원합니다. 204마력. 골프 GTI가 220마력, 30마력 정도 되죠. 그리고 그 이하의 TDI나 이 정도는 이제 170마력 정도인데, 그거보다 훨씬, 훨씬 높은 이제 200마력대라 가속감 자체는 시원하게 나갑니다. 자, 노래를 끄고 엔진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터보렉이 약간 있네요. 터보렉이 약간 있긴 한데 그냥 부드럽게 가속하면 시원하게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서스펜션이 2세대 쏘울 대비 조금 하드해졌는데요. 뭐 i30N이나 벨로스터만큼 딱딱한 건 아니고 조금 하드한 느낌?
약 2km 앞 미사IC에서 팔당대교
2세대 대비 조금 하드한 느낌이 듭니다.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우선 차를 타고 지금까지 왔는데 상당히 조용합니다. 실내가 되게 정숙하고요.
가격은 얼마죠?
가격은 1,900만원부터 시작해서 2,300만원까지 이렇게. 오, 잘못 들었다. 아, 이게 영상을 찍으면서 운전하기가 상당히 어렵네요. 자동차 유튜버로 정말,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아, 힘드네요.
통영도시 하남시
집중을 못하겠네요. 쏘울 시승하기 전에 자료를 찾아봤을 때 서스펜션 튜닝에 대해서 되게 고심을 많이 했다고 들었거든요. 그 튜닝이 뭐 스프링의 어떤 그런 탄성, 서스펜션의 그 유압 이런 것들을 지금 미세하게 조절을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연구진들이. 근데 그게 이제 잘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뭐 서스펜션 질감 되게 마음에 들고요. 오,
약 700m 앞 시청 팔당대교 방향 왼쪽 지하차도로 약 500m 앞 80km 구간입니다.
지금 터빈이 가속 페달을 밟고 터빈이 딱 가동하기 시작하자마자
이어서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십시오.
차가 그냥 튀어나갑니다.
LED가
잠시만요. 다시.
아까 영상에 보시다시피 tail lamp가 이렇게 디귿자로 이어져 있는데요. 요게 이제 입체적으로 이게 표현되어 있어서 이게 rear 스포일러랑 이렇게 하나로 합쳐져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tail lamp는 양쪽만 들어오고요. 위에는 이제 rear 스포일러 역할과 tail lamp가 하나로 이어진 그런 독특한 형태를 갖고 있는데요. 되게 상당히 unique합니다. 지금 칼치기까지는 아니고 요리조리 차선을 몇 번 바꿔봤는데 핸들링이 되게 민첩합니다. 그러니까 민감할 정도로 약간 민첩하게 핸들링이 반응을 하고요. 마치 기존에 익숙했던 핸들링하고는 좀 많이 다를 거예요. 되게 상당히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되게 민첩하게 차가 이동되고요. 중심 이동이. 브레이크도 반응이 즉각 바로 바로 반응이 응답이 오네요.
이 차가 좀 아무래도 위로 긴 차다 보니까 롤링이나 뭐 요잉 같은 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때요?
생각했던 것보다는 상당히 없어요. 지금도 차선을 이렇게 좀 바꿔봤는데도 되게 안정적이게 움직이고요. 이게 서스펜션이 물렁하다고 하면 좌우 횡지에 따라서 더 이렇게 물렁 이렇게 출렁대는 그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이제 좌우 차량의 이동 시 이쪽 서스펜션이 잘 잡아줘서 이 횡지를 느끼는 거를 최대한 억제한 것 같습니다. 뭐 스포츠카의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어떤 패션카 느낌은 아니고요. 기존의 패션카 느낌이었다면 지금 어느 정도 스포츠성이 담겨있는 그런 느낌입니다.